안녕. 이제 오늘도 새로운 책을 하나 추천해 줄 거야. 근데 그 책의 이름은 초등학생이 처음 만나는 한국 지리 세계 지리야. 근데 막 지리나 사회 좋아해? 솔직히 말하면 나는 약간 나는 중학교 때랑 초등학교 때 역사 역사 같은 거 되게 좋아했는데 지리나 사회는 별로 안 좋아했던 것 같아. 외울 게 너무 많잖아. 그리고 막 글 같은 것도 막 그림도 별로 없고 다 막 외우기 시키니까 난 지리 사실 많이 좋아하진 않았거든. 근데 이 책은 진짜 재밌어. 그림이나 사진이랑 글씨도 별로 없고 우리나라 그때 막 이런 글씨를 읽는 거 싫어도 우리나라나 세계 자연 환경이나 지리에 대해서 아는 건 재밌잖아. 그런 이야기들을 듣는 건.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이 이 책에 되게 재밌게 나와 있어. 봐봐, 이게 이 책의 표지야. 초등학생이 처음 만나는 한국 지리, 세계 지리. 이렇게 지도도 그려져 있고 여기 내가 뭐라 써있는지 읽어줄게. 자연과 인류가 이룩해 놓은 신기하고 놀라운 모습들은? 나라 전체를 대표하는 멋진 도시들. 그 속에는 어떤 문화가 살아 숨쉴까? 다른 나라 사람들은 무엇을 먹고 무엇을 어떤 차를 마실까? 춥고 덥고 따스한 지방의 동식물과 사람들. 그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까? 우리나라에서 나는 농산물과 특산물, 그리고 맛있는 과일들은? 크게 다섯 가지 질문들이 나와 있지. 뭐, 이 책의 뒤에도 잘 봐봐. 처음 보는 한국, 처음 만나는 세계, 책 속으로 떠나는 신나는 지리 여행 이라고 나와 있어. 이제 우리가 막 지리나 사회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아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어느 정도 막 우리나라는 북극처럼 춥지는 않고 열대지방 아프리카처럼 덥지는 않다. 이런 약간의 지식이 약간은 있잖아. 그리고 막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막 벼를 어떻게 생산하고 우리나라 땅이나 바다는 어떻게 생겼고 우리나라 주변에는 어떤 어떤 바다가 있고 우리나라에는 무슨 산이 있고 어떤 산이 제일 높고 세계 차원에서도 되게 많이 나와 있어. 어떤 강이 제일 긴지, 아니면 지구 전체적으로 봤을 때 추운 지방에는 어떤 걸 사는지, 이렇게 초원이나 밀림에는 어떤 동물들이 사는지, 봄, 여름, 가을, 겨울 어떤지, 기후에 따라서 어떤 옷을 입는지, 아름다운 큰 산들에 대한 그림도 많이 나와 있고, 거기 봐봐. 바다에서 일어난 일들 해서 고기잡이 배들도 사진도 나와 있고, 이렇게 멋진 여행용 배들, 요트 같은 것도 많이 나와 있지. 이렇게 그림도 정말 예쁘고 사실 설명이 별로 없어 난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우리나라나 세계에 우리가 몰랐던 자연환경에 대해서도 많이 알 수 있고, 이렇게 귀여운 그림들이나 색깔도 너무 예뻐서, 아, 너희들이 우리 지구가 어떻게 생겼는지, 지구의 각 지방들이 뭐 기후라든지 날씨라든지 자연 환경들이 어떻게 다르고, 그에 따라서 사람들이 어떻게 다르게 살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책이야. 사실 우리나라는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의 변화가 뚜렷하다고 많이들 얘기하잖아.
이제 그것에 따라서 우리나라 각각 지방이나 각각 날씨나 계절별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도 나와 있고, 우리나라에서 주로 먹는 음식이나 우리나라에서 옷는 잎들, 이런 완전 기본적인 정보들이 정말 재밌게 나와 있어. 여기 봐봐. 우리나라에서 나는 주요 농산물, 쌀, 밀, 보리, 콩, 인삼인데 이게 줄글로 별로 안 나와 있고, 이렇게 지도에 그림으로 잔뜩 표시돼 있지. 이런 식으로 한 장 한 장이 너무 재밌게 나와 있어. 신비한 우리나라 사람들, 그리고 신비한 우리나라의 기술, 자원, 문화재라고 해서 첨성대나 석굴암 분존불상 등등 다양한 문화재에 대한 소개도 나와 있고, 이 책을 읽으면 약간 우리나라나 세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조금씩 많은 걸 알게 될 거라고 생각해. 별로 지루하지도 않고 진짜 재미있을 거야. 아, 너네가 이 책을 꼭 읽어봤으면 좋겠어.